이 사건은 마법사와 관련이 있어. 관례는 마법사를 잘 모르니 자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도와줄 수 있겠나?
선택지가 있어?
그 말, 네, 그녀에게 반드시 전해주겠네.
뭘 선택한지 모름.
고맙네. 다음 계획을 이미 다 세운 건가?
남천으로 가보려 합니다. 진짜 방화범을 찾기 전에 바인 머스켓이란 포도를 직접 보고 싶어서요. 조금 전에 로드 프란츠와 마주쳤는데 썩 우호적이지는 않았어요.
먹어보고 싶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제 칼집에서 칼이 갑자기 떨어져 그의 발등을 찍는다면 저 지켜주실 거죠?
이 녀석을 잘 지켜봐주게. 문제를 일으킬까 걱정이야.
일부러 실수한 척하면서 발등에.
그럼 자네들만 믿겠네.
<laughs>
듀라의 이름으로 행운을 빌겠네.
아, 원칙 캐릭터네. 나 같으면 그러지 못할 거야. 아, 그쪽으로 가야 돼? 아, 그지 같네. 어, 뭐, 뭐가 빛난다. 아, 그럼 여기 지금 포도밭 심는 거야? 아, 진짜. 왜 그래. 그렇게 뭐가 했다고. 고블린이 있네요. 일단 먹을 거 먹고. 자, 잘 가렴. 싸워보자. 니들 얼마나 강한지 보자. 나 되게 많아졌네. 음. 너희들은 어차피 쪼레기겠지. 으예.
예상대로군.
이분 근데 이분 뭐지 아까 그 칼슨? 그분 성우 뭔가 수호자 가보자. 테스트 테스트부터 하는 게 낫다. 아, 너무해. 어, 할 수 있네. 여기 있어봤자 쪼리바 아니야? 모르는데. 뭔지 모르겠어.
보상이 있겠지. 죽지만 않으면 돼, 얘들아. 내가 열심히 퀘스트 안 하고 너희들 레벨을 이십오 이상 올려뒀다.
내 견고한 방패는 난공불락이다.
승리했다고 편지 주네. 여자 뽑아야지. 세지역 구역. 아, 영. 보스를 깨야 <laughs> 새 구역이 나온다고?
역시 호건 장군님의 오랜 파트너답게 몬스터를 아주 순조롭게 처리하시네요.
그리고 이게 퀘스트였어?
만약 당신처럼 이렇게 강한 마법사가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절대 이기지 못했을 거예요.
나 지휘만 하던 것 같아.
누가 알겠어요? 어쩌면 당신을 버리고 혼자 도망칠지도 모르죠. 아니면 목숨 걸고 당신을 보호할 수도 있고요.
잘 가. 아, 싫어라.
<laughs> 농담이에요. 가시죠. 아직 중요한 일이 남았잖아요.
아, 슬슬 방송을 꺼야 되는 상황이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컴퓨터 할 시간이 아니거든. 아! 상자 먹으러 갔더니 보, 애들이 있었어. 아, 아, 뒤집치기는 안 되지! 양심 어디 간,
나를 보호하라!
아, 진짜 양심 없는, 없는 걸 본 것 같았어.
승리는 당연한
이러다니. 난 단지 상자를 먹을 뿌려, 뿌려 왔을 뿐인데. 어째서인가요? 말해. 어, 너 여기 도련님 왜 있냐?
우연이네요, 로안 도련님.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근데 도련님인데 왜 사람처럼
당신들은 전에 북촌에 있던 사람?
이 말이
레오프론 기사, 그리고 마법사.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미스릴 상의 로안이라고 해요. 전엔 상황이 급해서 제대로 소개할 기회도 없었네요. 북촌에서 바람 원소를 해결해줘서 고마워요. 그렇지 않았다면 화물이 파손되고 제 목숨도 위험했을 거예요.
바람이었어? 아, 큰 태풍같이 생긴 거? 화물?
북촌에서는 밀이 많이 나요. 그게 바로 금빛 이상마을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유이기도 하고요.
난 미, 근데 밀보다는 쌀이 좋은데.
제가 특별히 북촌으로 돌아가서 질 좋은 밀을 구했거든요.
근데 밀이면
차를 세 대 가득 채웠는데 그 괘씸한 화염의 마녀가 전부 태워버렸지 뭐예요. 사업 계획도 전부 다 뒤집고 다시 세워야 하고 재고조사도 다시 해야 하는데 다리 때문에 통행을 못하게 되어서 지금 방법을 생각 중이에요.
뭐 생이 아니니? 열심히 하렴.
듣자하니 남촌에 바인머스켓이라는 진귀한 물건이 있다고 해서 상황을 살피러 가는 중이었어요. 결국 다리를 내릴 수가 없어서 아무도 건너갈 수 없게 되었지만요.
그러면 구하기가 더 힘들겠네.
누군가가 일부러 장치를 고장낸 것 같아요. 손잡이가 고장났네요. 도적인지 아니면 나쁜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인지.
나쁜 생각한 사람 가치를 올릴 수 있잖아.
일단은 그 얘기는 그만하고 이런 기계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보아하니 마법사도 모르는 지식이 있나 보네요.
미스릴 상회에서 기계 주문 처리를 많이 해봐서 조금은 알고 있지만 지금은 교체할 부품이 없네요.
근데 마법사가 무슨 만능도 아니고.
손잡이가 부러져서 일정한 강도와 인성이 있는 나무 막대로 대체해야 할 것 같아요. 부품을 교체하는 것뿐 아니라 기계 전체에도 윤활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근데 보통 그건 대장장이한테.
일단 급한 대로 잘 익은 반딧불이 열매에 즙을 짜면 윤활유로 쓸 수 있을 거예요.
너 똑똑한데?
고블린이 종종 영지 근처에서 반딧불이 열매를 사재기해서 알고 있어요. 새콤달콤해서 맛까지 아주 좋은 열매예요.
고블린.
그래서 빵빵한 거구나.
그들이 무기로 쓰는 긴 나무 막대를 손잡이로 쓸 수 있을지도 몰라요. 좋아. 그럼 한 번에 출격해서 모두 해결해보죠.
아니요. 거래라고 할 것도 없죠. 저도 다리를 건너야 하고 혼자서는 고블린들을 상대할 수 없으니까요.
같이 동의하는 것 같네. 근데 왜 쟤는 머리 이고 있는 거지?
그러니 손을 잡도록 해요. 함께 재료를 모은 다음 제가 장치를 수리하면 서로 이득일 거예요. 어때요?
밍밍.
시간이 없으니 어서 출발할까요? 가서 고블린의 나무 막대와 잘 익은 반딧불이 열매를 찾아와요.
그러자. 그러면 일단 이달이구나. 그러면 근데 무슨 원신처럼 그 그게 있네. 우리를 공격을 못하는군요. 회포를 달. 이게 뭐야? 아하. 낙상. 아무렇게 써. 날려. 꺼져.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를 하고 하면 여기 열렸지? 아씨, 여기 가려면 여기를 깨야 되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였지 이름이? 까먹었네. 아, 뭐 뽑기하고 가자. 뽑기를 하고 뽑기를 하고 갑시다. 낚시를 해? 별게 다 있네. 씨. 수량 도전 수량. 빨리 자동 사냥은 미리 해놓겠습니다.
이곳에 템을 설문종사를 하더라고. 그런 건 너희들 알아서 하시고. 장미를부터 하고, 마법사 십오. 고작 십오 가지고 하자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 다음에 얘들 레벨 업을 시켜야 되는데
장군의 명을 받들어 너.
뽑죠? 네. 뽑는 걸 합시다. 스물네 장이나 있는데 여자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 스물여덟 번이면 에스에스 카드를 주긴 하지만 이 아이도 사십 번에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 아까비. 편지 봉투가 비슷해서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넘어가. 정말 편하다. 추천도 아니고. 아, 보라색 세 개, 금색 하나가 없고요. 있는 것.
내게 맡겨.
맞아. 맞아. 도토리. 도, 도토리. 도토리.
중상모략이 뭐가 나쁘다고 무지 안전하거든.
아까 같은 성우시네요. 그 기사. 보라색 한 마리가 뭐냐 도대체. 궁금해졌어. 아, 이렇게 보라색. 너무하잖아. 아! 보라색 두 개야. 아,
나이테의 뿌리 하나하나는
할아버지는 감사. 할아버지는 감사.
아무것도 모르는
아, 너도 감사. 나온 거지만 업데이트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스킵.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덟 번만 하면 해체거든요. 보석을 씁시다. 그리고 뽑아. 에스알 뭐 나오냐? 근데 궁금하네. 에스알 때문에 뽑는다.
염, 아, 진짜 숫살 한 번 똑같은 거 나오면 쓰기는 쓰기는데, 새 캐릭터 갖고 싶은 내 마음 어떻게 할 수 없다. 꺼져. 아, 밀당하지 마! 당신가요? 엥? 엥? <laughs> 전사네요.
여기 있어.
와! 얘 뽑으려고 했는데 얘가 나왔네요? 맞지 않나? 내가 얘 뽑으려고 했던 거 아닌가? 아, 아니야. 아, 땅캐네? 아, 이것도 팔십, 오십 번? 계속 그렇게 주는 거군요. 알겠어. 아무튼 캐릭터가 나왔고, 아, 뭔가 있었는데 그냥 넘어갔네. 퀘스트 사십 번 넘어가고, 다음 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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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래서 음, 왜, 왜 피나니? 가죽, 강풍, 옷감, 뭐해? 아, 특별 정리. 여기서 뭔가 만들 줄 아는구나. 뭔가가 일어났어요. 아, 맞다. 인벤토리 한번 가야 돼. 인벤토리. 도전하는 것도 없는데. 이거 아니. 좀 더 멀리 가서 하자. 우정? 우정. 그지 같네. 랜덤. 아, 뭔가 치, 막 찾는 게 아니라 여기서 랜덤으로 돌리는 거밖에 없는 거야. 참 이상한 시스템이네요. 뭐 아무튼 뭐 하려 했더라. 끝나길래 눌러보고 인생을 조금 바꿀 수 있으면. 뭐야, 왜 빛나니? 아, 그렇구나. 회수 안 하는데 자꾸 회수 뜨네. 얘가 레벨 삼십.
장군의 명을 받들어 너를 지키겠어. 물론
퀘스트. 어, 친구 왔다. 선물 보내고. 친구 추가하는 게 되게 어이가 없고 지나가는 애들 막 잡아가지고 할 수 있는 건가? 주기까지 했구나. 감사. 잘 먹겠습니다. 내려가고. 이송도. 투자할 수 있네. 아, 얘도 돈을 쓰는 거잖아. 아, 이제 오십까지 이제 올릴 수 있네. 내가 무조건 레벨 업을 해야 한다. 그치? 음,
음, 날 아려나 귀족이란 한결같이 혼자.
심쿵이 갑니다.
새로운 먹잇감이로 덤벼.
어, 너 왜 실패했니?
내 아가가 또 조금 더 자랐고.
낙엽이 떨어지는 <laughs> 새로운 잎이 자라나.
끝없는 상자. 음, 아, 아저씨 힐러, 힐러도 되시네. 아, 아, 사자 금색이지? 맞다. 전사.
자, 준,
만 오천,
장군의 명을 받들어 너를 지.
만 삼천. 꺼져. 너가
장군의 명을 받들어 너를 지키겠어.
만 삼천이고 만 오천이고.
자, 준비.
이 정도,
자, 야.
네, 이 정도 올리면 뭐가 좋은지 모르지. 근데 나 장비 보고 싶은데. 나 가방 어디서 보더라? 아, 또 까먹었어. 아, 내 인벤토리를 까먹었어. 패스.
그리고 게 없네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시간 거의 했거든요. 그러면 오늘의 방송은 이름 뭐더라? 게임 이름이? 새로운 여자? 이었나? 아무튼 그 게임이었고요. 다시 다음에 다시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할 것 같아요. 나름 나쁘지 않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 아, 뭔가요? 어! 어디니? 너, 아, 잘못했어.
신의 이름으로.
아니, 너 말고.
기사 루시우스 신의 이름으로.
뭐야? 아! 탱커가 두 명이니까 이쪽으로 하나 하고. 아, 탱커 서포트. 아, 어쩌지? 한 명 더 넣으면 좋을 텐데. 아홉 살이 모르겠지. 재밌어. 아, 그래도 여긴 세 명이란 말이지. 옆으로 가야 되나? 아, 궁수를 녹여도, 아, 애매해. 도전해봐, 일단.
숨기라고 좋은 방법. 나를 보호하라.
오!
칼날, 나와서 날 위해 싸우거라.
됐어.
승리는 당연한 것.
예. 아, 쟤도 뭔가 불길한. 방금 뭔가 일어, <laughs> 방금 뭐가 일어난 거지? 아, 이렇게 층가 추가를 할 수 있구나. 아, 근데 랜덤으로 할래. 신규? 하이파이브. 네. 아, 예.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능운수였, 능운수였습니다.